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께 새로운 교구를 알려드리는 쭈니쌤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브레인힐만의 특별한 교구를 준비했는데요. 오늘 만나보실 교구는 바로 짜라잔! 도트 테트리스입니다. 자, 오늘 배워볼 교구 이 도트 테트리스는요, 테트리스 블럭 활동을 통해서 정확한 위치에 끼우는 활동을 통해 손과 손가락에 미세한 움직임이 필요하다 보니까 어르신들의 소근육 강화에 많은 도움이 되는 제품인데요. 또한 블록을 적절한 위치에 맞춰놓는 활동을 통해서 공간에 대한 인지 능력 향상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 도트 테트리스의 최대 장점은 바로 난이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어르신들의 인지 수준에 맞는 다양한 배경 도안을 활용해서 어르신들이 어렵거나 지루해하지 않게 다양한 난이도의 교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교구의 구성을 보시면 다양한 모양과 색의 테트리스 모형이 들어있고요. 이 수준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도안이 있습니다. 또한 어르신들이 더 쉽게 모양을 맞추실 수 있도록 도안도 함께 동봉되어 있으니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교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이번 교구는 도트 테트리스입니다. 네 가지 블럭을 해체를 하셔서 이 도안에 맞게 끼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가장 먼저 받자마자 이렇게 네 가지 컬러 색상을 다 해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이 각 색상마다 4개의 블럭이 정확하게 있는지 잃어버리지 않으시도록 우리 강사님들께서 지도를 잘 해주시면서 중간중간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 색상마다 4가지 색상에 4개의 블럭이 있습니다. 네, 1단계입니다. 첫 번째는 도면의 모양을 그대로 따라서 만들어 해보는 활동인데요. 1단계이기 때문에 가장 쉬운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각 도트 모양과 블럭의 모양과 색상까지 일치를 하는지를 정확하게 봐주셔야 되세요. 노란색이 여기에 들어가면 안 되겠죠? 각 색상, 그리고 도트의 위치, 그리고 블럭의 모양까지 정확하게 맞는지 한번 확인하시면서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저는 핑크색 모양의 이렇게 니은자 모양을 맞춰봤는데요. 먼저 저는 첫 번째 블럭 먼저 완성을 하고 가볼게요. 노란색 2개짜리 신호등 모양 노란색 도트를 2개 맞춰줬습니다. 자, 그리고 정사각형 모양의 도트가 2개 있는 핑크색이 여기 있네요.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초록색 도트가 하나 있는 L자 모양을 이렇게 맞춰줍니다. 자, 그리고 긴 막대기 모양의 도트가 하나 있는 푸른색 블럭을 이렇게 맞춰주면 첫 번째 블럭이 완성됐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색상과 모양을 헷갈리지 않으시도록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블럭 첫 번째입니다. 이렇게 니은 L자 모양 도트가 두 개짜리 파란색인지 정확하게 확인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긴 막대기 모양 파란색 블럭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노란색 박스 모양이네요. 도트가 하나 있는 요 정사각형 모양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다음으로 도트 하나짜리, 혹시나 이렇게 헷갈리지 않으시도록 이렇게 들어가야 한다는 거 계속해서 우리 어르신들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블럭입니다. 정사각형의 푸른색 도트 두 개짜리 이렇게 두 번째 블럭까지 완성해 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블럭이네요. 자, 핑크색 도트 하나짜리, 그리고 녹색 도트 하나짜리 정사각형 모양. 자, 그리고 노란색 길쭉한 우리 도트 하나짜리, 도트 두 개짜리 녹색, 그리고 마지막 블럭입니다. 노란색과 핑크색 같이 퍼즐을 완성시켜 볼게요. 자, 잘 이해가 안 되신다고요? 바로 4번 도안으로 넘어가서 다른 모양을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같은 난이도 안에서 다른 모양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고 잘 따라오실게요. 자, 이번에는 색상별로 제가 한 칸 한 칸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먼저 길쭉한 초록색 도트 하나짜리 박스가 필요하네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두 번째는 길쭉하지만 기역자 모양, 뒤집어진 기역자 모양 이렇게 도트 하나짜리 맞췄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두 개짜리 도트 신호등 모양이네요. 초록불이 두 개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사각형 모양 녹색을 맞춰줬습니다. 자, 첫 번째 녹색 박스가 완성이 됐고요. 자, 두 번째로 바로 이어서 도트 두 개짜리, 이번엔 진짜 기역자 모양이네요. 기역자 모양의 도트 두 개짜리 완성! 그리고 두 번째 길쭉한 아이 두 개를 가지고 와서 각각 도트 위치에 맞게 끼워 맞춰 줄게요. 자, 어르신들이 잘못된 위치에 잘못된 색상에 맞추지 않으시도록 계속해서 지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정사각형까지 이렇게 파란색 박스까지 완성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찬가지로 길쭉한 두 개 모양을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죠? 네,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핑크색 두 가지 길쭉한 모양 완성했고요. 마찬가지로 니은자 모양, L자 모양 도트 두 개짜리 제자리에 찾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핑크 색상, 눈이 보고 있는 것 같은 이 모양이죠? 자, 이렇게 마지막 핑크색 박스까지 맞춰봤습니다.
자, 마지막 노란색 박스 가겠습니다. 노란 박스 마찬가지로 노란불 두 개 들어와 있는 신호등 모양, 그리고 길쭉한 우리 직사각형 모양, 그리고 도트 하나짜리 정사각형, 그리고 도트 하나짜리 우리 받침 니은 모양 완성해 봤습니다. 자, 이렇게 똑같은 1단계지만 모양이 달라진 모습 총 두 가지 모습을 확인해 보셨습니다. 자, 1단계고요. 1단계가 너무 쉬우시다면 2단계, 3단계로 넘어가 보셔도 좋겠습니다. 2단계입니다. 이번에는 도면에 가이드라인이 없는 도안만을 이용해서 모양을 완성해 볼 텐데요. 처음부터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없으면 너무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가이드라인이 있는 도안을 옆에 두시고 그대로 보면서 따라해 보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도트 두 개짜리가 여기 있는 거 확인을 하시고 파란색 먼저 찾아볼게요. 자, 파란색 도안입니다. 이렇게 찾아주시고 막상 가이드라인이 없으면 되게 헷갈리실 수 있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아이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지 헷갈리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옆에 가이드라인을 보시면서 제자리를 잘 찾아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도트 두 개짜리 기역자 뒤집어진 기역자 무늬 박스가 제자리 찾아갔습니다. 자, 마지막 파란색 박스 제자리 맞춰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서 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자리를 찾아갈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초록색 박스 가볼게요. 정사각형 모양, 그리고 이번에는 진짜 기역자 모양이네요. 도트 하나짜리 기역자 모양 찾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도트 두 개짜리와 하나짜리가 남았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여기 제자리를 찾아서 완성! 자, 바로 핑크색 한번 가볼게요. 핑크색도 도트 하나짜리가 총 두 개가 있네요. 하나는 여기, 하나는 여기네요. 도안을 보고 하시니까 참 쉽죠? 자, 그리고 뒤집어진 니은 모양 여기 제자리 찾아가 주시고요. 이렇게 색상과 위치를 찾아가는 것만 해도 우리 어르신들의 소근육 발달과 그리고 시지각을 인지 능력을 상승해 드릴 수 있다는 거, 계속해서 훈련을 하고 있다는 거 어르신들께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도트 하나짜리 박스 제자리 찾아왔고요. 그리고 정사각형 여기 마지막 신호등 모양 제자리까지 찾아가 주면 두 번째 도안 2단계 모양 완성입니다. 자, 이번에도 같은 2단계 안에서 다른 모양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직까지 이해가 잘 안 되신다고요? 자, 바로 다음 도안으로 넘어가 볼게요.
같은 레벨 안에서 다른 모양으로 가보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똑같은 3번 도안을 보시면서 그대로 보고 따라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핑크색 먼저 가볼까요? 첫 번째 도트 하나짜리 제자리를 찾아주고요. 그리고 도트 하나짜리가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네요. 자, 도안을 보지 않으신다면 조금 헷갈리실 수 있겠지만 도안을 보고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찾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정사각형까지 제자리에 찾아왔습니다. 자, 너무 쉽게 찾아왔어요. 자, 첫 번째 파란색 박스 두 개의 도트가 여기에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짜리 길다란 모양 여기에 자리를 찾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각각 두 개짜리와 하나짜리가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길까요? 여길까요? 아니죠. 이렇게 봐야겠죠? 네, 파란색 박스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초록색 박스 찾아가 볼게요. 자, 정사각형 모양 먼저 도트 하나짜리, 그리고 니은자 모양 도트 하나짜리 여기에 있네요. 자, 이렇게 큰 틀을 맞춰놓고 나니까 좀 쉬워졌어요. 두 개짜리, 하나짜리가 남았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마지막 노란색 박스입니다. 자, 이번에는 노란색 하나짜리 기다란 모양, 그리고 노란색 뒤집어진 니은자 모양, 도트 무늬가 하나니까 여기가 맞겠죠? 자, 그리고 노란색 박스 정사각형 모양 이쪽으로 들어오고요. 자, 마지막 신호등, 노란 신호등 어디로 갈까요? 마지막 완성! 정말 쉽죠? 도안을 보시면서 따라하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2단계까지 진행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혹시나 여기까지 진행을 했는데 너무 쉬워요 선생님. 저는 이거 보고 하니까 그냥 할 수 있겠는데요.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이 도안을 잠깐 제거를 하시고 있는 도안이 여기 가이드라인이 없는 도안만 놓고서 진행을 해보시면 단계를 한 단계 높여서 진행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강사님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자, 여기까지 진행을 했는데 혹시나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 1단계도 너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혹시나 인지능력이 조금 떨어지시거나 1단계도 어려워 하신다면 도안은 치워버리시고 자유롭게 모양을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정해진 틀이 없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이 원하시는 모양, 내가 원하는 만들고 싶은 모양을 자유롭게 만들어 보시는 겁니다. 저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저는 오늘 노란색 받침대 위에 초록색 짐을 올려줄 거예요. 자, 그리고 위에다가 핑크색 모자를 또 씌워줄게요. 이렇게 만들고 보니까 무슨 모양 같죠?
부츠 모양 같지 않나요? 비 오는 날 장화가 신고 싶어서 만들어 봤어요. 저는 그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우리 어르신이 모양을 만들어 주셨다면 우리 어르신께 질문 한번 해주세요. 어르신, 이게 무슨 모양이에요? 뭐 때문에 이렇게 만드셨어요? 물어봐 주시면 우리 어르신이 이 모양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고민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교구를 손으로 만지면서 이용을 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소근육과 눈으로 이 여러 가지 색상들을 보면서 시지각 능력 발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마지막 자유롭게 만들어보는 4단계까지 진행했습니다. 네, 도트 테트리스 함께 해보셨는데요. 어떻게 활용하셔야 할지 조금 감이 오셨나요? 영상을 보셨듯이 도트 테트리스는 우리 어르신들의 소근육 발달과 공간 지각 능력, 그리고 색 인지 능력 등 다양한 부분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교구입니다. 무엇보다 어르신들의 인지 수준에 따라 난이도 조절이 정말 편리한 교구인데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저희 브레인힐만의 직접 제작 교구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더 다양한 교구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찾아뵐게요. 다들 안녕히 계세요.